여러분, 우리가 통일을 위해 기도하는데 통일은 상상 속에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. 지금 여러분 앞에 있는 바로 제가 통일의 증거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땅에 세워진 탈북민 교회들을 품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통일의 증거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우리가 북한 선교의 열매를 북한 땅이 아니라 북한 사람으로 보기 시작하면 우리 주변에는요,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수많은 북한 선교의 열매들, 통일의 흔적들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국내에 들어온 3만 명의 탈북민들 중에 무려 40%에 달하는 탈북 기독인들이 있어요. 그리고 200명이 넘는 탈북 목회자, 탈북 신학생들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북한 땅의 문을 여실 때 이분들을 선하게 사용하실 텐데 여기에 조금이나마 이바지하고자 시작된 탈북민 교회가 전국에 70개를 넘었어요. 여러분, 이것이 한국교회 북한 선교의 가장 실제적이고 분명한 열매인 것입니다.